이번에 공부할 내용은 3차 함수의 여러가지 성질 중에서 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걸 좀 연습하시고 숙달시키신다면 3차 함수와 직선과의 교점, 그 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좀 더 빠르게 계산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우선 3차 함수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 equal fx. 자, 그리고 y equal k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세 점을 A, B, C라고 이름 붙이고요. 그리고 이 세 교점의 x좌표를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표현되었을 때 우리 fx식을 바로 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k가 0이라고 하면은, 즉 x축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 그때 근이 알파, 베타, 감마 세 개다 라고 하면은 fx는 x-알파, x-베타, x-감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근데 y equal k에서 만나니까 플러스 k라고 해줘야 되겠고요. 3차항의 최고차항 계수 a라고 한번 설정하시면 자, 이렇게 fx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a는 0보다 크겠죠. 자, 우리가 궁극적으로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교점 중 하나인 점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다라고 우리가 지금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구하려면 당연히 미분을 해가지고 x에다가 알파 집어넣으면 되는데 fx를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이걸 전개하지 말고 바로 미분을 해가지고 활용해야겠죠. 자, f'x는 a 곱하기 하나 미분 두 개 그대로 이렇게 가야겠죠. x-베타, x- 감마 더하기 x-알파, x- 감마 더하기 x-알파, x- 베타. 자, 이렇게 이제 f'x 구했습니다. 그러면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 알파는, 자, f'x 구해졌으니까 뭐 고민할 거 없죠. 알파 집어넣으면 되는데 요놈하고 요놈에서 알파 집어넣으면 0 되죠. 그래서 계산이 좀 편해집니다. 자, 알파 알파 집어넣게 되면 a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수식 계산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걸 그래프상에서 해석할 줄 아시면 좀 더 빨라집니다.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여기서 요까지. 자, 또 다른 교점의 x좌표까지죠. 알파 빼기 베타. 그리고 알파 빼기 감마는 A에서부터 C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fx를 구하지 않고도 x좌표가 주어졌다면 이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f' 알파를 계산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의미하는 것을 선분의 길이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선분 AB 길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은 거죠. 알파 마이너스 감마는 선분 AC 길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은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되어서 A 곱하기 AB 길이 곱하기 AC 길이 이렇게도 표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되셨나요? 그러면 두 번째 F' 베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죠. 자, F' 베타는 자, 그래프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베타에서 또 다른 교점 A까지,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C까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A 곱하기, 자, 베타에서 A까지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베타에서 감마까지니까 베타 마이너스 감마. 그게 이제 여기에다가 X에다가 베타 집어넣으면 요놈 요놈 때문에 다 없어지고요. 요놈에다가 베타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다 되셨나요? 다만 여기선 조심할 게 요거죠. 점 B에서 접선을 긋게 되면은 접선 기울기는 음수인 게 확인되시죠? 그러면 A 곱하기 베타 빼기 감마는 AB 길이로 쓰면 되겠고, 베타 마이너스 감마는 AC 길이로 쓰는데 거기다가 마이너스 붙였다. 이런 식으로 반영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F' 감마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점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자, 교점 C에서 시작해가지고 B까지 한번, A까지 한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F' 감마는 A 곱하기 감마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감마 마이너스 베타 이러면 되겠네요. 그러면 A 곱하기, 자, 감마 마이너스 알파는 AC 길이고요. 감마 마이너스 베타는 BC 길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양수, 양수, A도 양수, 접선 기울기 양수 딱 반영이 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식을 구하지 않고도 우리 그래프상에서 X좌표만 주어지면은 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좀 더 빠르게 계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연습하셔가지고 숙달시키시기 바라겠습니다.